히트! 오! 사이즈 좋아!
東京で楽しく遊びましょう。
저는 지금 일본 도치기현에 있는 호키리버라는 rainbow trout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자, 지금 제 옆에 티엠코의 Tasaki 나와 계신데요. 어, 여기에 있는 전반적인 필드 컨디션이라든지 오늘 공략할 수 있는 주 공략 방법이라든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皆さんこんにちは、TIEMCOの Tasakiです。えー、今日は箒川に来ました。えー、昨晩からですね、雨が降って渇水だった川に水が増えて少し濁りも入って、だいぶいいコンディションになってます。ミノで釣るときは少しこう深いレンジに入れてあげて、スローな動きで誘うとニジマスが釣れると思います。
자, 방금 타사키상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오늘 이 호키리버의 그 main rainbow trout field에서 한번 멋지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타사키상 화이팅! 어제도 필드 컨디션 체크할 때 이렇게 short bite가 나른 상황에서 중간에 멋진 놈이 한 마리 딱 먹어줬거든요. 오늘도 보여줘라. 지금 타사키상은 지금 다리 밑 저보다는 약간 상류에서 지금 minnow를 열심히 바꿔가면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솔직한 심정은 Tasaki보다 먼저 잡고 싶은 심정입니다. 근데 쉽지 않네요, 진짜. 쫓아온 애들이라도 보여줘야 되는데. 지금 이 구역의 상류까지 지금 낚시를 하면서 왔는데요. 아, 조금 쉽지 않네요. <laughs> 일단 다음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가시죠.
오늘 낚시를 좀 이제 끝낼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오후에 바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편 때문에 아쉽지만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지금 한 한 시가 좀 다 됐는데요. 이제 좀 낚시는 이제 그만하고 오늘 좀 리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전에부터 하류부터 중류, 상류까지 전체 구역을 다 탐색을 해봤는데요. 아쉽게도 숏 바이트만 한 세 번, 네 번 정도 나온 상황이었고, 그리고 오늘 뜨거운 날씨로 인해서 조금 많이 지친 것 같습니다. 아, 어제 폭우 속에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어제는 비때 비 영향으로 저희가 아쉽게 영상을 못 담았습니다. 그래도 저기 티엠코의 사카오회상께서 또 다른 카메라로 영상을 좀 담아주셔서 그거를 조금 대신해야 될 것 같습니다.
えー、今日雨が降った後でいい状況だと思ったんですが、なかなかちょっと厳しくてですね、えー、ミノを沈めたりとか、まあ、速い動きで誘ったりスローに誘ったりしたんですけども、なかなか反応がなく、まあ、ちょっとふたりともポツポツと反応があっただけで <laughs> キャッチまで至りませんでした。またちょっといい時にですね、ぜひユウさんには来ていただきたいなと思います。お疲れ様でした。
자, 이번에 가깝지만 먼 나라 일본에 와서 저희 TIEMCO Tasaki상과 함께 멋진 호키 강에서 rainbow trout 낚시를 해봤습니다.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편에 쏘가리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